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선교사의 기도와 중보기도, 방패기도인데요. 뭐 선교사에게 이런 좀 시시한 제목을 가지고 얘기하느냐 말씀하실 분들이 있는데 평범한 것 가운데 보화가 있습니다. 이 세대의 큰 선지자 중에 하나로 평가받는 사람이 밥 존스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여러분이 인정할 수도 있고 인정 안 할 수도 있는데 밥 존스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수많은 말씀이 전파되고 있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을 연구해 갖고 좋은 말씀을 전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려면 거기 하나님의 임재가 따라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임재는 그냥 나타나지 않죠. 하나님의 임재는 선교사의 거룩한 삶, 매일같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목마름, 배고픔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갈구할 때 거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기도 생활에 문제가 있다. 그렇게 저는 얘기하고자 합니다. 사실 사역자나 선교사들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실제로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바다합니다. 다른 모든 것 다 있어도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이 약하면 많은 열매가 나타날 수가 없죠. 피터 와그너가 미국의 목회자 572명을 대상으로 기도 생활을 조사했는데 미국 목사 57%가 하루에 20분 미만 기도하고 34%가 하루에 20분에서 1시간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미국 목회자 하루 평균 기도 시간이 22분이라 그랬습니다. 20년 전에 한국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조사했는데 하루에 평균 90분 기도한다. 상당히 많이 기도하는 겁니다. 광림교회를 담임했던 김선도 목사님은 1990년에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나는 하루에 1시간 30분 이상씩 기도한다. 토요일 날은 주일 설교를 위해서 밤을 지새우다시피 서재 옆에서 기도하며 금식하며 씨름하며 지낸다. 그런데 20년이 지난 지금 우리 한국 목회자들과 우리 선교사들의 기도 생활은 어떨까요? 제가 어떤 교회에 가서 설교했는데 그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아, 김 선교사님은 기도 많이 하시네요. 기도 많이 하는 것 같으네요. 보통 선교사들은 기도하지 않는데, 기도 잘 안 하는데 <laughs> 왜 선교사들이 기도를 잘 하지 않는다고 그 목사님이 생각하게 됐을까? 한번 우리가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 목회에서 수많은 목회자들이 탈진을 경험합니다. 선교지에서도 번아웃이라는 말이 팽배합니다. 저도 번아웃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식년을 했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들이 탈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사에서 감당해야 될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 다음에 재정의 문제라든가 악한 영과의 싸움이라든가 현지인에게 배신당하고 수많은 것들을 싸워야 되기 때문에 비자 문제라든가 그래서 안식년을 통해서 충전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선교사들에 대한, 목회자들에 대한 그런 목회 탈진에 대한 대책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수많은 사람들이 성적으로 타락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리더십이라는 목회 잡지에 따르면 목회자의 12%가 실제로 간음을 행했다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무도 제외되지 못하죠. 신학교 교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텔레비전 설교가, 민권운동가, 대형교회 목사님, 이런 모든 성적인 죄로 날마다 그런 스캔들이 일어나고 있고, 미국의 유명한 교회, 굉장한 교회로 알려져 있던 교회도 그 담임 목사님이 동성연애를 2년 동안인가 비밀스럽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그 교회가 지금은 교회가 잘 되지만 굉장한 충격을 줬습니다. 제가 작년에 미국 국제기도의 집 아이합이라고 하는 캔사스시에 있는 거기에 가서 그 안식년의 시간을 가졌는데 그 사역자 리더는 마이크 비클입니다. 마이크 비클은 수많은 기름 부은 종들과 교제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항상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한 삶을 살 줄 알고 대화를 했는데 막 기적이 나타나고 앉은뱅이가 떠나고 그런 목회자들이 얘기하는데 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데도 내 마음은 항상 공허하다, 기쁨이 없다, 감격이 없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을 수많은 사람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 목회자는 하나님과의 긴밀한 친밀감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마이크 비클은 발견을 했습니다. 내적 고통을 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기도 생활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 선교사들도 기도 생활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상당한 그 위험 가운데 빠질 그런 경우를 많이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이 기도해야 되는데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가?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최우선에 있다면 너무 바빠서 기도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기도의 삶을 뺏어가는 것이 뭡니까? 많은 우상이 있죠. 저는 그 우상 중에 하나가 셀폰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셀폰은 너무나 우리를 드라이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할 틈을 안 줍니다. 우리는 매일 걸어가면서도 주님과 교통해야 되는데 셀폰이 하나님과의 교제를 완전히 파괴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도에서 셀폰을 안 틀어놓습니다. 항상 silence입니다. Get back to 하면 됩니다. 메시지 보고 중요한 것만. 근데 사실 그렇게 중요한 게 아주 많지는 않은 거죠. 급한 게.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리가 더 바쁠수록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제할 시간을 떼어놓아야 된다는 것이죠. 마이클 비클 목사님은 국제기도의 집 아이합의 마이클 비클 목사님은 선교단체를 여러 선교단체를 경험한 분입니다. 내비게이터, CCC 모든 선교단체를 경험하며 훈련을 받았습니다. I don't care what you are showing. <laughs> 그리고 마이클 비클 목사님은 초대형 교회를 담임했습니다. 2, 3천 명 되는 교회 담임 목회자였습니다. 그의 능력이 인정돼서 빈야드의 존 윔버가 그를 스카우트했습니다. 빈야드에 들어갔고 3년 동안을 존 윔버하고 엄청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탈진이 왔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하나님의 사랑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빈야드의 그 존 윔버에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경을 읽어도 하나도 감동이 안 일어난다. 존 윔버가 신경을 안 써갖고 나왔습니다. 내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다. 그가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 가운데 들어갔는데 성령님과의 깊은 encounter가 일어나면서 하나님이 아가서에 대한 놀라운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통해서 아가서를 전 세계에 퍼뜨리는 일을 하겠다. 물론 굉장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합이요, 24시간 그 기도 사역을 10년 이상을 지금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감을 점점 increase하는 것이다. 늘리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 사역은 안정적인 사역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인도 뭄바이 지역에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있는데 새생명교회입니다. New Life Church입니다. 공숙자 목사님 잘 아십니다. 그 교회 중에 리더가 누구냐면 윌리 슬로안입니다. 윌리 슬로안과 그의 아내는 인도의 낙푸르란 지역에서 10년간 교회를 개척하는 일을 했습니다. 저도 앞으로 낙푸르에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굉장히 더운 지역입니다. 여름에 50도까지도 올라갑니다. 여기서 10년간 교회 개척을 사역을 했는데 결과는 6개 작은 가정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부부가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10년간에 겨우 조그만 가정교회 6개를 세웠구나. 그런데 이들이 전략을 짰습니다. 24시간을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중보기도 사역자를 고용해서 그 가족을 위해 기도하도록 했습니다. 20명의 여성 신도와 2명의 남성 신도가 24시간 중보자가 돼갖고 윌리 슬로안의 사역을 위해서 3년간을 매일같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란 일이 일어났습니다. 3년 동안 사역하면서 똑같은 10년 전의 방법을 사용했는데 180개 이상의 가정교회가 세워졌고 한 달에 지금 6개의 가정교회들이 개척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그 24시간 중보하는 자들을 통해서 놀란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잘 아는 리더십의 대가 존 맥스웰은 그가 웨슬리안 교회를, 스카이라인 웨슬리안 교회를 담임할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중보할 수 있는 중보 기도자를 세우게 하셨는데 100명의 사람을 모집해서 개인의 중보기도 파트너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존 맥스웰을 그 기도를 통해서 놀란 리더십의 대가로 쓰시고 큰 일을 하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목회자는 많이 기도해야 되지만 또 우리 목회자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뭐냐면 다른 사람의 기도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강해지고 그런 모든 번아웃이나 그 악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중보기도의 은사를 소유한 사람들을 우리가 select해서 중보기도의 파트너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략 우리가 출석하는 교회, 담임하는 교회의 5% 정도가 중보기도의 은사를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보기도의 은사를 소유한 사람들을 불러서 그 기도 파트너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기도 파트너로 만드냐면 1대1, 2대1, 1대2, 1대3의 기도 파트너로 만듭니다. 그래서 1대1의 기도 파트너는 2명에서 3명을 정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나를 위해서 그 기도 파트너가 기도를 해줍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그리고 매일 자주 나와 만나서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내게 어떤 인도하심을 주시는가 나누고, 그 다음에 1대2 기도 파트너는 1대1 기도 파트너보다는 적게 만나지만 더 많은 숫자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해주고, 1대3 기도 파트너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상 나를 생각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 파트너를 만든다는 것이. 그래서 그런 기도 파트너를 통해 가지고서 우리가 그 효과적인 열매 맺는 사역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으로 지금 선교지에 남아있는 미전도 종족이 2,000 족속입니다. 이전에는 2만 족속이었는데 지금 2,000 족속이 남아있는데 인도에 지금 2,000 족속의 3분의 1이 인도 땅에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가 복음화되지 않으면, 인도의 미전도 족속에게 복음이 전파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앞으로 남아있는 그 2,000 족속에 나가는 사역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에 복음을 들고 가기도 어렵고요. 너무나 핍박이 많아서 인도 목회자들도 쉽게 가서 선교할 수 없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진이죠. 가나안 족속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갖고 수많은 족속들이 그 족속들을 공격하기를 어려워 힘들어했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남아있는 힌두 무슬림권과 그런 미전도 족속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공격해서 탈취할 수 있을까?
거기에는 중보기도의 비밀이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중보기도의 사람들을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미전도 족속을 복음화해서 주님이 오실 날을 준비하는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기도 생활을 점검해보고 우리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우리 개인의 중보기도 파트너를 만들고 개발하는 일을 할 때 우리 사역에 효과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